네, 조우성 변호사의 북 리뷰. 오늘은 육일약국 갑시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읽어보셨죠? 베스트셀러였기 때문에 다들 많이 보셨을 텐데, 지금 메가스터디 엠베스트 사장님으로 계시는 그 김성호 사장님께서 원래 약사 출신이시더라고요. 이분이 마산에서 그 육일약국이라는 약국을 운영하면서 당신이 느꼈던 여러 가지 사람과의 관계라든가 어떤 인생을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정말 진솔한 지혜를 담아놓은 책이고, 저도 참 마케팅에 관한 책들을 많이 봤지만 이 책만큼 뭐랄까 제 심금을 울린 그런 책은 없었습니다. 참 아주 우리가 인생에서 한번 그 반추해 볼 만한 대목들이 많은데, 저는 그 중에서 한 부분을 한번 좀 뽑아봤습니다. 어떤 내용이냐 그러면 이분 이런 말씀을 해요. 어떻게 해야 사람에게 감동을 줄 것인가? 감동을 주는 방법에 대해서 당신만의 어떤 터득하신 노하우가 있으시더라고요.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. 손님이 기대하는 것보다 1.5배 이상 친절하라. 그러니까 1.2배도 아니고 1.5배 이상 친절하라. 이 말에 지금 담겨 있는 뜻은 고객이 기대하는 것보다 더 감동을 주라는 그 얘기입니다. 기대하는 그 정도만 감동을 줬을 때는 감동을 안 느낀다는 얘기죠. 그러면서 어떤 예를 드냐 그러면, 당신이 약국을 운영하실 때 이제 그 반품을 하기 위해서 고객이 이제 그걸 갖고 온다는 얘기죠. 뭐 돈을 주고 사갔는데 뭐 여한 이유로 반품을 이제 하러 온 그 고객들이 이 사람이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? 정말 친절하게 그 반품을 받아주고 오히려 더 나아가서 어떤 선물까지 전해줬다는 얘기입니다. 그런데 이런 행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런 행위를 하는 이분의 생각이 어떤까지 미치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. 그 사람이 반품하러 오기 전까지 얼마나 고민했겠냐는 거지. 야, 이거 반품하러 가면 약사가 짜증을 내고 이거 왜 반품을 해야 됩니까? 라고 하면 내가 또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? 이런 나름대로의 고민을 한 상태에서 결심을 하고 왔는데 그 약사가 아주 편하게 반품을 받아주고 선물까지 주고, 그럼 그 사람이 감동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 거죠. 근데 저는 참 이게 우리 김성호 사장님이 전략적으로 이렇게 한 것이 아니고 이분 본인 스스로가 가정교육을 그렇게 받았고 그렇게 살아오셨던 분이라서 더 이 얘기가 참 마음에 듭니다. 저도 사실 좀 이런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이 책을 보면 참 저랑 비슷한 공감대를 느낀 것이, 저도 이런 생각 많이 하거든요. 사람에게 뭔가 좀 감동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. 근데 그런 감동을 주려면 그 사람이 당연히 기대하는 반응을 해서는 그런 감동이 안 와요.
저 친구 당장 지금 분명히 화를 낼 거야. 근데 화를 낸다든가 지금 분명히 짜증낼 거야. 짜증내버리면 그럼 당연한 반응을 보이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런 감동이 없는 겁니다. 자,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한 2년 전인데 고등학교 동창이 갑자기 전화가 온 거예요. 한 20년 만에. 근데 보통 그런 동창들이 20년 만에 전화가 올 때는 뭐 어떤 이유가 있겠습니까? 보통 부탁이 많거든요. 저도 직감을 했죠. 그래, 야, 오랜만이다. 어쩐 일이냐? 했더니, 그래, 잘 지냈어. 뭐, 너 변호사 돼서 이런 얘기 내가 들어서 좀 많은데 내가 연락도 못했다. 미안하다. 그러더니 이제 본론을 얘기하는 거예요. 저기, 우성아, 근데 실은 내가 무슨 무슨 정수기 지금 부팀장으로 지금 6개월째 하고 있는데 이번 달에 도저히 지금 판매가 안 돼서 한 3개 정도를 지금 내가 해야 된다. 그래서 내가 친구들한테 좀 부탁도 해봤는데 좀 다 형편이 어렵다 보니까 힘들어서 그런데 너 하나만 좀 부탁할게. 이런 이제 정수기 그 임대에 대한 부탁을 한 거죠. 제가 이제 그 얘기를 가만히 듣고 일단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이 녀석이 여러 친구들한테 전화하면서 얼마나 상심을 좀 받았을까. 그리고 얼마나 많은 거절을 받았을까. 그러니까 친구한테도 전화하는데 아주 막 조심하고 약간 그 존댓말 비슷하게 하는 거예요. 왜 여러분 혹시 그런 경험 있는지 모르겠는데 친하던 사람도 내가 어떤 어려운 부탁을 하게 될 때 말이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막 존댓말이 나오는 거예요. 그러면서 막 더듬고. 그래서 내가 그래, 와라 일단. 일단 마음이 되게 아프더라. 일단 와라. 그러면서 제가 이제 변호사 일을 하다 보면 이렇게 돈을 받지 않고 남들에게 도움을 줄 때가 있어요. 뭐 법률 자문 구하는데 그 일일이 다 돈 받기 힘든 그런 관계는 이렇게 좀 나름대로 그냥 다 자문해주고 뭐 돈 주려고 그러면 아 됐습니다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 나름대로 이제 저는 favor를 베푼 사람들한테 전화를 하는 거지. 어이 김 사장님, 정수기 필요 없습니까 혹시? 또는 어이 박 대표, 정수기 필요 없나? <laughs> 그러면은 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한테 나름대로 이렇게 신세를 졌다고 생각하는데 어차피 필요한 것 같으면 뭐 예, 이번에 저희들이 그 사무실 옮기는데 정수기 하나 해라. 어? 그 어차피 임대인데 그 얼마 안 한다더라. 아유 할게요. 그 어차피 우리 사무실 2개 필요합니다. 오케이. <laughs> 그래가지고 제가 평상시에 조금 이렇게 베풀었던 사람 세 회사에서 5개를 주문을 받은 거예요. 좀 이따 그 친구가 왔습니다. 이게 한 20년 만에 봤는데 그 친구 되게 인물이 원래 좋았었어요. 근데 뭐 세월의 그 흐름 때문에 애가 막 완전히 이제 좀 찌들어 있고, 그다음에 계속 제 눈치를 보는 거예요. 그러면서 그래 우선 미안한데 하나면 어떻게 되겠냐. 그때 저는 생각했죠. 이 친구가 분명히 다른 친구들한테 갔을 때 받았을 반응들을 저는 감이 오거든요. 완곡하게 거절하고 그냥 다음에 보자라고 했을 텐데 저는 그 기대를 깨고 싶은 거지. 그래서 야, 내가 제 명부 적어놨거든. 요 다 내 아는 사장들인데 요 사람이 2개, 요 사람이 2개, 요 사람이 1개, 총 5개 하기로 했으니까 가서 계약해라. 야, 정말 고맙다. 제가 그랬어요. 야, 너 막 왜 이렇게 힘이 빠져있냐. 어? 사람이 막 살다 보면 힘들 때도 있고 그런 거지. 너 너무 기죽은 모습 보니까 너 옛날에 잘 나갔잖아. 그러지 마라. 어? 그러니까 아휴, 내가 사는 게 그래서 그러니까 괜찮다. 그리고 제가 이제 그 봉투에 10만 원짜리를 딱 넣었어요. 그게 내가 고민한 게, 아, 이거 돈을 주는 게 맞나 안 맞나를 고민을 했지만 저도 어려워 봤을 때는 단돈 10,000원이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10만 원짜리를 딱 넣어가지고 친구를 주면서 이거 너 차비할 때 써라. 혹시 그 친구가 기분 나빠할 거라는 건 조금 꺼림칙했지만 그 친구가 되게 미안해하면서도 그걸 받더라고요. 그만큼 힘들었던 거지. 그리고 야, 마 힘내라. 사람이 막 살다 보면 어려운 때도 있는 거고 다음에 네가 나 도와주면 되잖아. 힘내라. 이렇게 해가지고 보냈어요. 그랬는데 조금 있으니까 그 친구가 문자가 온 거예요. 정말 많이 울었대요. 그리고 발걸음이 안 떨어졌는데 저한테 와서 되게 힘을 얻었대요. 그러더니 그 다음날 이 친구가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. 야, 우성아, 너 혹시 그러면 변호사인데 사건 같은 거 너한테 좀 많이 가면 너 도움 되냐? 저보고 그러더라고요. 뭐 나야 변호사니까 도움은 되지. 알았다. 라고 하더니 이 친구가 이제 그때부터 한 달에 보통 한 두세 건씩 사건을, 큰 사건들을 이렇게 물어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또 자기 나름대로 또 이게 인맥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제 반추해 보면 이 친구는 내가 가진 돈은 없고 저 친구는 이렇게 나를 도와줬고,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뭔가 이 친구를 도와주고 싶어. 그러니까 아, 그래, 사건을 주면 이 친구에게 도움이 돼. 그러니까 막 그렇게 뛰어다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그런 걸 바라고 한 건 아니었지만 결국 제 마음이 그 친구에게 전달이 됐고 또 그 친구는 그 친구 나름대로 또 이렇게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아, 역시 이렇게 사람 사는 게 이런 거구나. 그래서 왜 어르신들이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? 네가 남을 도울 수 있는 그 자체가 행복한 거다. 그래서 참 그런 그 느낌을 제가 가졌었는데 이 김성호 사장님의 이 책을 참 보고 다시 한번 그때 느낌이 오고, 그래서 여러분들도 당연히 짜증 낼 거라고 기대하는 사람에게 한번 잘해줘 보십시오. 그것도 전략을 가지고 잘해주는 게 아니고 정말 그 사람이 힘들면 내가 화가 나지만 그 사람에게 오히려 베풀고, 그렇게 됐을 때